어느덧 겨울이 왔습니다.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목표했던 것들은 다 이루셨는지요? 하얗게 눈 덮인 세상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크게 들이킨 다음 큰 소리로 외쳐보고 싶습니다. 잘 지내고 있지? 영화 러브레터의 여주인공처럼. 물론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한 해 잔잔하게 잘 지낸 제 자신을 격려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러브레터란 영화 속에는 다음과 같은 이야기도 들려줍니다. 사랑은 서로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지켜주며 간격을 유지하는 것. 그렇듯 내가 그대를 오랫도록 바라보았으나 더 이상 가까워지길 두려워하는 이유는, 더 이상 멀어지지 않는 이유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이보다 더 가까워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더 가까워지면 상처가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상처가 두려워 선택을 잠시 미룬 채 서로 간의 간격을 노래하는 사랑도 있었지만 사랑을 치열한 전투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다시 1960년대 말 체코에서 벌어진 전투 같은 두 남녀의 사랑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위스에서 나에게 일방적인 이별 통보를 하고 사라져버린 테레자와 프라하에서 어렵지 않게 재회할 수 있었다. 나를 기다리기라도 한 듯 그녀는 밤새 내 손을 꼭 잡고 있었다. 다시 예전의 생활로 돌아갔으며 그녀는 악몽을 계속 꾸었고 난 좀 미안하긴 했지만 습관을 바꾸진 않았다. 나는 이곳 체코의 정치인들을 오이디푸스에 비유하곤 했다. 오이디푸스는 엄청난 잘못을 뒤늦게 깨달은 후 씻을 수 없는 죄를 저질렀기에 스스로 자기 눈을 뽑았다. 그러나 이곳 정치인들은 난 몰랐어. 그렇다고 믿었어. 전부 변명뿐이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았다. 그래서 나는 이 한심한 체코의 공산주의자들을 향해 오이디푸스에 대한 생각을 글로 써서 잡지사에 투고했었다. 글을 읽은 국민들은 환호하고 열광했으나 비겁하고 능력 없는 이곳 정치인들은 남의 힘을 빌려왔다. 소련군이 나의 조국 체코를 점령하였다.
내 글을 철회하고 용서를 빌라는 주변의 만류를 뿌리치고 그 대가로 의사라는 직업을 버렸다. 내겐 조국의 자존심을 회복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었다. 삶의 방향을 완벽하게 바꾸는 선택의 순간, 테레자를 따라왔을 때처럼 주저함과 의심을 나는 견뎌냈다. 그래야만 했다. 나는 이제 트럭 운전수다. 그리고 프라하를 벗어나 지금은 평온한 시골 마을에 살고 있다. 모든 과거 쌓아왔던 인연들을 모조리 프라하에 놓고 왔다. 단 한 사람, 테레자만 데려왔다. 테레자는 이곳을 너무나도 좋아했다. 어쩌면 처음인 것 같은 마음의 평안함으로 내 시간들이 채워지기 시작했다. 이곳에서 알게 된 지인들과의 유쾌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순간 내 품에 안겨 춤을 추면서 테레자가 나에게 말했다. 토마시, 당신 인생에서 내가 모든 악의 근원이야. 당신을 더 이상 내려갈 곳 없는 밑바닥까지 끌어내린 것이 나야. 취리히에 있었다면 당신은 환자들을 수술했겠지. 당신의 임무는 수술하는 거였으니까. 임무라니 테레자, 그건 다 헛소리야. 내겐 임무란 없어. 누구에게도 임무란 없어. 임무도 없고 자유롭다는 것을 깨닫고 나니 얼마나 홀가분한데. 테레자는 내가 늙기를 바랬다. 나는 두 사람 모두에게 더 이상 힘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 안개 속을 헤치고 두 사람을 싣고 갔던 비행기 속에서처럼 테레자는 지금 그때와 똑같은 이상한 행복, 이상한 슬픔을 느꼈다. 이 슬픔은 우리가 종착역에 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이 행복은 우리가 함께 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슬픔은 형식이었고 행복이 내용이었다. 행복은 슬픔의 공간을 채웠다. 이 행복 속에서 새로운 자유와 그 임무란 것을 찾고 싶다. 술에 취한 테레자를 방으로 데려왔다. 아래에서 희미하게 피아노와 바이올린 소리가 들려왔다.